올해 추석 정부가 당신 주머니에 돈을 넣어줄 마지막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최대 32만원에 추가로 10만원까지 그냥 두면 사라집니다. 주변 사람들은 이미 챙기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단 하루라도 늦으면 받을 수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 반드시 확인해야 할 지원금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받을 수 있는 지원금 종류와 신청 방법, 그리고 놓치기 쉬운 조건들까지 한 번에 정리됩니다. 앞으로도 생활비를 아끼고 더 많은 혜택을 챙길 수 있는 정보를 받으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당신의 가계가 더 여유로워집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끝까지 보시면 확실히 도움이 될 소식을 전해드리는 정복남입니다. 최근 정부가 발표한 지원 정책 중에서 추석 직전에 한 번 더 추가 지급이 확정된 내용이 있습니다. 이 소식은 가구당 최대 32만원, 그리고 별도로 10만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는 기회이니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먼저 이번 지원은 하반기에 새로 편성된 2차 추경예산 147억 원을 통해 시행됩니다. 4인 가구 기준 최대 32만원이 지원되며 1인 가구는 8만원, 2인 가구는 16만원, 3인 가구는 24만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1인당 최대 8만원까지 지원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만 이 모든 지원은 신청하지 않으면 받을 수 없으니 신청 일정과 방법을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신청은 지역별로 시기가 다릅니다. 일부 지역은 8월 20일부터 시작되고 다른 지역은 11월 3일부터 신청을 받습니다. 특히 서울, 인천, 경기 지역을 제외한 비수도권과 특별재난지역의 지원 금액이 다르게 책정되어 있으니 본인이 거주하는 지역 조건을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이번 지원은 숙박 할인권 형태로 제공됩니다. 가을과 겨울로 나누어 진행되며 가을편과 특별재난지역편은 8월 20일부터 10월 30일까지, 겨울편은 11월 3일부터 12월 7일까지 진행됩니다. 행사 기간 동안 1인당 최대 2번까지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단 가을과 특별재난지역 같은 경우 중복 발급이 불가능하고 조합하는 형태로만 이용이 가능합니다. 숙박 할인 금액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반 가을, 겨울 편의 경우 7만원 이상 숙박 시 3만원 할인, 7만원 미만은 2만원 할인입니다. 특별재난지역 같은 경우 7만원 이상 숙박 시 5만원, 7만원 미만은 3만원 할인 혜택이 주어집니다. 특히 특별재난지역에는 산불 피해 지역, 전남 광주 여객기 참사 피해 지역, 7월 호우 피해 지역으로 지정된 33개 시군이 포함됩니다. 할인권은 8월 20일 오전 10시부터 온라인 여행사에서 선착순 발급되며 발급 당일 예약과 결제를 완료해야 합니다. 사용하지 않은 경우라면 다음날 오전 10시부터 재발급이 가능합니다. 4인 가구 모두가 할인권을 사용하면 최대 12만원까지 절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추석 직전에는 또 다른 지원금이 지급됩니다. 행정안전부와 보건복지부, 건강보험공단이 협력해 9월에 1인당 10만원씩 지급하는 2차 소비 쿠폰입니다. 전국민 90%가 해당 대상이며 상위 고소득층은 제외됩니다. 이번 지원은 건강보험료를 기준으로 지급 여부를 판단하지만 재산과 금융자산이 많은 경우 지급 대상에서 제외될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지급 기준은 9월 10일까지 확정될 예정이며 지급은 9월 22일부터 시작됩니다. 소득과 건강보험료, 거주지역 조건을 반드시 확인하시고 신청 기간을 놓치지 않도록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이번에는 추석 전 반드시 챙겨야 할 정부 지원금 소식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2차 소비 쿠폰은 단순히 일정 금액을 지급하는 것을 넘어서 지급 대상 선정 과정과 사용 범위가 한층 넓어지고 개선된 것이 특징입니다. 우선 지급 대상 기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지원은 건강보험료를 기준으로 소득 하위 약 90%를 포함하며 상위 고소득층은 제외됩니다. 다만 동일 소득이라도 지역 가입자와 직장 가입자의 건보료 산정 방식이 달라 일부 차이가 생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역 가입자는 소득뿐 아니라 재산, 자동차 등도 함께 평가되므로 자산이 많은 경우에는 대상에서 제외될 수 있습니다. 또한 2021년 지급 당시와 비교했을 때 이번에는 지급 대상 산정 시 일정 기간 평균 건강보험료를 반영하거나 산정 기간을 조정해 일용직 프리랜서 등 소득 변동이 큰 직종이 불이익을 받지 않도록 할 방침입니다. 이를 통해 형평성을 높이고 더 많은 국민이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개선됩니다. 지급 시기는 2일로 되었으며 지급 방식은 지역사랑 상품권, 카드 포인트 등으로 제공됩니다. 사용 기한은 지급일로부터 약 3개월이며 사용처도 대폭 확대됩니다. 특히 농어촌 지역 주민들의 편의를 위해 하나로마트 사용 가능 지점을 기존 208곳에서 약 120곳으로 더 늘려 대부분의 지점이 가능할 예정입니다. 이러한 개선책으로 도시뿐 아니라 농촌, 도서산간 지역 주민들도 실질적인 혜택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명절 전 생활비 부담이 큰 시기에 이번 지원금은 가계에 큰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 다음 단계에서는 이번 지원금 외에도 하반기에 받을 수 있는 다양한 정부 지원 정책과 혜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올해 마지막에 추가로 받을 수 있는 다양한 정부 지원 정책과 혜택을 알려드립니다. 먼저 하반기 숙박 할인 지원 사업입니다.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관광공사가 주관하며 가을과 겨울 두 차례에 걸쳐 진행됩니다. 가을편과 특별재난지역편은 8월 20일부터 10월 30일까지, 겨울편은 11월 3일부터 12월 7일까지 운영됩니다. 1인당 행사 기간별 최대 2번까지 할인 혜택 받을 수 있고요. 7만원 이상 숙박 시 3만원, 7만원 미만 숙박 시 2만원, 특별재난지역은 할인폭이 더 커서 7만원 이상 숙박 시 5만원, 7만원 미만 시 3만원 할인 혜택을 각각 받을 수 있습니다. 특별재난지역에는 산불 피해 지역, 여객기 참사 피해 지역, 그리고 여름철 호우 피해로 지정된 총 33개 시군이 포함됩니다. 숙박 할인권은 야놀자, 여기어때, 네이버, 카카오여행, 인터파크 투어 등 온라인 여행사 플랫폼에서 발급받을 수 있으며 발급 당일 예약과 결제를 완료해야 합니다. 미사용 시 다음날 오전 10시부터 재발급이 가능합니다. 또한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를 위한 추가 지원도 마련됩니다. 일부 지자체에서는 지역화폐 추가 발행 및 할인 판매를 통해 소비를 촉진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최대 할인된 금액으로 지역화폐를 구입해 생활비를 절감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에너지 바우처와 난방비 지원 정책도 눈여겨보시길 바랍니다. 올해 하반기에는 에너지 요금 인상에 따라 저소득층 가구를 대상으로 난방비와 전기요금 일부를 지원하는 제도가 강화됩니다. 특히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계층은 소득요건 충족 시 자동으로 지원 대상에 포함됩니다. 이처럼 하반기에는 명절 지원금 이외에도 숙박 할인, 지역화폐 할인, 에너지 지원 등 다양한 혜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본인 조건에 맞는 지원을 꼼꼼히 확인하시고 신청 시기를 놓치지 않는다면 생활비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정보가 올 추석과 하반기 가계 운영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더 이상 불필요한 지출로 고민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지원금과 혜택을 제대로 알고 활용하면 생활이 훨씬 여유로워질 테니까요. 앞으로도 꼭 필요한 정보만 전해드리는 정복남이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 준비해 나가세요.